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, auto high beam full 엘이디 헤드램프, 프리미엄 퀼팅 나파 가죽 시트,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와 후측방 모니터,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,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시스템, 빌트인 캠 시스템, 사륜구동 시스템, 이 열 독립 공조 시스템과 통풍 시트, 디지털 공조 시스템, 전동 트렁크, 듀얼 썬루프, 어마어마한 옵션을 자랑하는 대체불가 대한민국 최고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지브이팔십 소개합니다. 반갑습니다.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. 자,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 대한민국의 그 많은 에스유브이 중에 가장 정점에 있는 차량이죠. 자, 지브이팔십 가지고 나왔고요. 그 중에서도 아주 정숙성의 강점이 있는 사륜구동의 삼 점 오 터보 엔진을 장착한 가솔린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. 어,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각종 옵션의 집합체죠. 오백십만 원 상당의 파퓰러 패키지, 또 아웃도어 패키지, 또 실내 고급스러운 마감재로 사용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, 또 빌트인 캠 패키지, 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어, 옵션 가격만 해도 무려 천삼백이십만 원이 들어간 아주 옵션 부자인 차량으로도 준비했습니다. 어, 이 차량은 이 지브이팔십 개선형이죠. 이천이십이 년형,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전국 최고입니다. 구천육백 킬로미터. 어, 이렇게 비싸게 뭐 옵션도 많이 장착을 해갖고 주문하시고 나서 사용도 거의 안 하신 신차급 컨디션으로 또 준비를 했고요. 당연히 뭐 신차 보증, 중고차 보증 짱짱이 남아있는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. 뭐 당연히 보험 이력이 영원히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인 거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. 이 차량 또 중고차로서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칼라는 가장 도시적이고 세련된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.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정도로 어, 검정색인데 펄이 약간 살아있는 굉장히 예쁜 색깔입니다. 어, 이 전면부에 보시면 뭐 이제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뭐 당연히 모래 튀는 적 하나 없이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. 자, 헤드램프도 보시면 굉장히 고성능의 auto high beam 기능이 있는 full 엘이디 램프가 담겨져 있습니다. 뭐 앞에 있는 차를 스스로 인지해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도 있고요. 보시다시피 뭐 신차 컨디션 그대로죠.
자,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이 위에 제네시스 마크를 형상화해서 만든 마름모 패턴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웅장하고 볼륨감 있고, 어, 다 가지고 있습니다. 아주 포스 넘치는 그런 전면부 모습을 하고 있는 게 특징이고요. 이 차량 또 반자율 주행과 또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잘 되어져 있고, 그 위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까지 부족하지 않게 내장 잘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우측 헤드램프도 이 두 줄의 제네시스를 상징하는 이 시그니처죠. 어, 이 두 줄의 라인이 굉장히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어, 좋습니다. 자, 타이어 상태 이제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뭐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. 휠도 이십이 인치죠. 휠 사이즈도 엄청 크고, 어, 보시다시피 아, 너무 예쁩니다. 완전 A급 상태고요. 어, 외관에서 보이는 아주 작은 뭐 공지사항 같은 거 있으면 뭐 신차급이기 때문에 더 꼼꼼하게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. 외관에서 나오는 뭐 공지사항 없고요. 어우, 창문도 엄청 크죠. 어, 썬팅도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차량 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하시라고 후측방 감지 센서와 함께 그 밑으로는 후측방 카메라까지 내장 잘 되어져 있고요. 이 검정색 바디에 이 전부 다 이 엣지 포인트들이 메탈로 되어 있잖아요. 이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 굉장히 이 메탈이 검은색을 만나서 더 부각돼 보이죠. 아주 고급스럽고 세련되고 너무 디자인적으로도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, 키가 일단 저보다 더 커요. 너무너무 포스가 있습니다. 자, 이 차량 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. 자, 지브이팔십 도어 안쪽 모습이고요. 어, 이 고급 마감재를 많이 사용을 해서 도어 하나만 봐도 굉장히 고급 차임을 증명해주는 너무너무 예쁜 모습을 하고 있죠. 자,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. 이 차량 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. 그 안쪽으로는 stop and go, 티씨에스, 전동 트렁크, 전자식 파킹 시스템 잘 되어져 있습니다. 그 안쪽으로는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 잘 되어져 있고요. 자, 시트도 보시면 어, 이 차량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실내에 들어가는 모든 마감재가 차에서 쓰는 가장 고급 마감재로만 다 형성되어 있어요. 프리미엄 나파 가죽, 거기다 퀼팅 마감까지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죠. 아주 좋은 모습 하고 있고요. 요 밑으로는 당연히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파츠 기능 잘 되어져 있습니다. 어, 착좌감뿐만 아니라 이 실내 모든 이 마감재 부분들이 다 스웨이드라 아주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여요. 자, 뒤쪽 도어, 어, 휀다에서 보여지는 아주 작은 사용감 하나도 없고요. 자, 뒷타이어 당연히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. 휠, 현장에서 보시면 휠 사이즈 엄청납니다. 어, 좋습니다.
자, 리어 썬팅 당연히 뭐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. 자, 두 줄 라인의 리어 램프 너무 예쁘죠? 가까이서 보시는 것보다 멀리서 보시는 게 더 예뻐요. 신차 컨디션 그대로인 거 영상으로 체크해 주세요. 자, 나는 전자식 사륜구동이야. 배지를 달고 있는 모습이고요. 범퍼 하단 부위까지 어, 좋습니다. 자, 대형 에스유브이인데도 불구하고 어, 이 범퍼 하단 부위에 듀얼 머플을 적용해서 굉장히 고성능과 뭐 이런 것도 연출해주는 좋은 모습 하고 있고, 이 차량 터보 차량이잖아요. 어, 제가 항상 강조를 하지만 이 터보 차량 같은 경우는 배기 팁을 잘 보셔야 돼요. 이 배기 팁에 어, 이게 뭐 녹이 있거나 그러면 터보가 안 좋은 거거든요. 굉장히 수리비가 비싸게 나오니까 이 배기 팁의 부식 부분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. 자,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자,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. 트렁크 버튼은 여기 있습니다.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고요. 자, 대한민국 최고의 풀 사이즈 에스유브이답게 트렁크 공간 그리고 사용감도 같이 봐주세요. 오늘 고객님 그냥 거의 신차 리뷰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억지로라도 사용감 찾아서 다 공지해 드릴 테니까 어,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이 차량 또 이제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이쪽에 보시면 또 이 폴딩 버튼이 있어요. 지브이팔십답게 파워 폴딩입니다. 어, 전동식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내려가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. 이 열을 저렇게 폴딩을 시키면 공간이 어, 어지간한 또 키가 굉장히 크신 남자분들도 그냥 편안하게 누울 수 있을 정도 어마어마한 사이즈예요. 차박을 하실 때나 또 큰 짐을 실으실 때 어, 유용하게 잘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차 너무 좋습니다. 당연히 한 번 더 올리면 어, 이렇게 또 자동으로 올라오겠죠? 아주 좋은 모습 하고 있고요. 어, 고급 에스유브이답게 전부 다 전자식이에요. 아, 소리도 너무 좋습니다. 자, 외관에서 보여지는 어, 공지사항 하나도 없고요. 자, 타이어 상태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, 자, 휠, 아, 요쪽 부분만 어, 요 정도의 휠 사이즈가 커서 코너 돌다가 살짝 긁히신 것 같아요. 어, 요거 참고해서 봐주세요. 자, 우측 썬팅, 어, 완전 A급이고요. 어우, 차가 엄청 길어서 한참 봐야 됩니다. 이 비스듬히 이렇게 보면 문콕 자국이나 돌진 자국이 되게 잘 보이거든요. 어, 저도 보고 있고 고객님도 보고 계시고 우리 카메라 감독님까지 삼중으로 지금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앞 타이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. 휠 완전 A급.
자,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. 어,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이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, 어, 일단 디자인 하나만 봐도 뭐 대한민국 최고의 에스유브이답죠. 아주 포스가 넘치는 고급스럽고 세련되고 웅장하고 다 가지고 있습니다. 또 실내 들어가면 더욱더 그래요. 저랑 같이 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네시스GV80, 어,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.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어, 지브이팔십 신차급 답습니다. 어, 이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뭐 시동이 상당히 안 걸리는 것 같아요. 뭐 떨림도 일도 없고요. 엔진 소리나 이런 것도 또 전혀 안 올라옵니다. 아주 좋은 모습 하고 있고요. 자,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, 어, 운전하시면서 도로의 다양한 환경, 차량의 기능, 뭐 반자율 주행에 대한 정보, 이 다양한 정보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. 그 밑으로도 보시면, 어, 요즘 고급차의 상징이죠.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게 컴퓨터 모니터하고 고객님들하고 똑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, 어, 이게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, 어, 굉장히 이 세련되게 그래픽이 바뀌는, 어, 그런 모습도 있고요. 뭐 이런 기능뿐만 아니라 차선 변경하실 때 뭐 사이드 미러로도 확인할 수 있지만, 어, 클러스터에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화질도 굉장히 좋죠. 이게 후측방 카메라까지 다 되어져 있어요. 거기다 이게 지금 쓰리디로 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현장에서 보시면 굉장히 입체감이 있습니다. 올라오고 내려가고 아주 예쁘게 잘 되어져 있고요. 자, 핸들 상태도 보시면 뭐 이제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사용감은 영상으로 봐주세요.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. 좌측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마감재가 이쁘죠. 자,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이제 반자율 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. 이 smart cruise control도 굉장히 이 발전이 많이 돼서 지금은 성능이 더 좋아졌죠. 어, 그리고, 어, 한 가지 더 좀 말씀드려야 될 부분이 이 이천이십이 년형 개선형부터 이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개선이 됐는데 그 중에 또 이 포인트가 이 내비게이션은 예전부터 이 자동 업데이트가 됐잖아요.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이 클러스터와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, 어, 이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그런 기능이 또 새로 또 추가가 됐습니다. 이런 것도 또 굉장히 그 이제 장점 중에 하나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우측 넘어가 보시면, 어, 십이 점 삼 인치 와이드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. 어, 아주 화면이 커서 직관성도 엄청 좋고 화질도 엄청 좋죠. 뭐 내비게이션은 당연한 거고, 어, 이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엄청 많습니다. 이게 하나하나가 다 우리 고객님들 운전하시면서 굉장히 즐겁고 또 편리한 그런 기능들이에요. 활용 잘 하시면서 운행하시길, 어, 바랍니다. 자, 설정 하나만 들어가시면, 어, 요 차량만 들어가셔도 이 운전자 보조, 이 반자율주행과, 어, 이 안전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 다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되고요. 이런 기능 말고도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성, 이 뭐 조정 부분들, 이 클러스터의 뭐 테마라던가 뭐 이런 것들, 이렇게 다양하게 엄청나게 많은 좋은 기능들이 많아요, 고객님들. 어, 실내 무드 조명 들어가시면 바깥에 있는 라이트뿐만 아니라 실내 무드 조명, 이게 ambient light죠. 어, 밝기나 색상까지도 이쪽에서 다 컨트롤이 되고요. 이 색상 같은 경우도 설정에 들어가시면 육십사 가지 컬러로 이렇게 나옵니다. 우리 고객님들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, 어, 인테리어를 아주 예쁘고 세련되게 바꿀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죠. 뭐 어마어마하게 많은 기능들이 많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차량 또 around view 시스템 돼 있잖아요. 체크 한번 해볼게요. 어우, 이게 화면이 커서 아, 너무 좋습니다. 완전히 풀 에이치디급으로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고, 이 around view 시스템도 이 진화가 또 한 번 더 됐잖아요. 이게 삼백육십 도 around view예요. 이걸 눌러주시면 손으로 내 차 주위에 위험 요소가 있는지, 어, 이런 식으로 보면서 또 꼼꼼하게 보면서 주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가 굉장히 크잖아요. 주차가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죠. 하나부터 열까지 아주 고급으로만 꽉꽉 차 있습니다. 자, 공조 시스템도 보시면, 어, 디지털 공조 시스템이에요. 전부 다 터치 방식이고요. 어, 당연히 뭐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고, 이 공기청정 기능을 눌러보시면, 어, 이렇게 수동으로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해줄 수도 있지만 안 좋은 공기가 실내에 유입이 되면 이게 자동으로 켜지면서 실내 공기를 계속 깨끗하게 해주기 때문에 우리 가족과 저한테 굉장히 고마운 옵션이죠. 어, 이런 기능들도 전부 다 이 모니터로 다 나타나기 때문에 굉장히 운전하시면서 편리합니다. 이 컴퓨터 모니터가 세 대가 있는 거예요. 클러스터, 어, 여기 액정 모니터, 여기 공조 시스템까지. 너무 좋죠. 이 밑으로도 보시면 당연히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수납 공간, 유에스비 단자 다 잘 되어져 있고요. 이 기어박스 쪽도 보시면 딱 봐도 그냥 고급차 같아요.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세련되고 다 가지고 있습니다. 사용감 전혀 없는 거는, 어, 영상으로 봐주시고요. 자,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, 이 모니터가 터치로도 조정이 가능하지만, 어, 이렇게 돌려가면서 모니터를 설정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죠. 또 한번 눌러주시면 어, 이렇게 클릭이 되고요. 어, 사용하시기 되게 편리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오토 홀드.
요거는 이제 파킹 시스템 요거고요. 기어 노브는 어, 다이얼 방식의 기어 노브로 잘 되어져 있고, 이 지브이팔십 신형 같은 경우는 이 굉장히 보석같이 생겼어요. 이 인테리어에 들어오시면 굉장히 눈이 즐겁습니다. 너무 좋은 모습 하고 있고요. 이 옆쪽에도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, 이 밑으로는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을 조절할 수 있는 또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로 잘 되어져 있습니다. 도심에서의, 어, 드라이브 모드는 이쪽에서 바꾸시면 되고요. 한번 눌러주시면 또 터레인 모드 바뀌죠. 어, 요거는 산악지형, 사막지형, 눈길지형 고를 때 쓰시면 돼요. 이걸 눌러주시면 또 클러스터로 다 나오니까 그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쪽에는 경사로 밀림 방지까지 잘 되어져 있고요. 스마트 키, 어, 하나는 새 거예요. 두 개 다 가지고 있으니까 다 쓰시면 되고, 어, 콘솔 박스도 이렇게 고급차답게 양문형 콘솔 박스로 잘 되어져 있습니다. 굉장히 깊어요. 자, 우측 시트도 보시면, 어, 일단 퀼팅 나파 가죽이라 딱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딱 느껴지시죠. 뭐 착좌감은 뭐 앉아, 앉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자동차를 만드는 시트 중에 가장 고급 가죽이기 때문에 착좌감 너무 편하고요. 자, 도어 트림, 대시보드 위까지 그냥 신차입니다. 그죠? 아주 좋은 모습 하고 있고요. 자, 위쪽에는 이렇게 비닐도 아직 안 뜯으셨죠. 어, 이 실내 등도 보시면 전부 다 엘이디로 이 디테일 하나하나가 다 보석 같아요. 너무 예쁘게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. 또 차량, 또 추가 옵션 썬루프 되어 있잖아요. 또 차가 커서 듀얼입니다. 버벅임이 있는지 잡음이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. 어, 보시다시피 신차급 다워요. 열리는 모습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자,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브이팔십 삼 점 오 터보 가솔린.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. 자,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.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. 아직 그 도어 트림에 비닐도 아직 그대로 있죠. 어, 너무 깨끗하게, 어, 아주 보관이 잘 되어 있는 모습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. 고급차답게 sunshade도 다 전동이에요, 고객님들. 자, 한번 이렇게 눌러주시면, 어, 자동으로 올라가고요. 한번 내려주시면 또 자동으로 내려가겠죠. 한번 더 눌러주시면 창문이 내려가고, 어, 요렇게 사용하시면 돼요. 아주 고급스럽죠. 어, 좋은 모습 하고 있고요. 자, 시트 컨디션은 뭐 말씀드릴 거 없고요.
어, 퀼팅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앉아 있어서 뭐 착좌감을 느낄 수 있는데, 어, 좋습니다. 이거 뭐 어떻게 말로 표현이 안 돼요. 그냥 고급, 최고급 새 소파에 앉아 있는 딱 그 느낌입니다. 뭐 등받이도 그렇고 너무 푹신푹신하게 제 몸을 착 잡아주는 너무 좋은 모습 하고 있어요. 당연히 헤드룸, legroom 공간, 뭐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에스유브이답게 너무너무 여유로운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. 자, 옆에 동승자를 챙겨줄 수 있는 walk-in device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, 이 밑에도 보시면, 어, 이 열만 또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공조 시스템 뿐만 아니라 뭐 당연히 열선 시트는 기본이고요. 통풍 시트까지, 어, 이거 우리나라 차량들도 이 열까지 통풍 시트가 되는 차량들은 이렇게 흔하지가 않잖아요. 이 열까지 완벽하게 다 세팅되어져 있고요. 이 차량 밑에도 보시면 아웃도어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와 함께 유에스비 단자 뭐 부족하지 않게 잘 되어져 있죠. 너무 좋습니다. 이 곳곳에 보시면 여기 비닐도 아직 언박싱을 다 안 하셨어요. 사용을 거의 안 하셨기 때문에 너무 좋은 모습 하고 있고요. 이쪽에 화장 거울도 뭐 부족하지 않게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. 또 시동을 걸어놓고 리뷰를 하고 있는 중인데 에어컨까지 켜놨거든요. 지금 시동이 전혀 안 걸리는 것 같아요. 이 고객님이 이거 이제 느껴보시면 알 것 같아요. 구입하러 오시면. 아우, 좋습니다. 밖에 나가서 이 차를 구입할 수 있는 금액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브이팔십 삼 점 오 티 가솔린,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지팔십답죠. 어마어마한 포스에 훌륭한 옵션에 각종 첨단 옵션에 너무 좋은 차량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팔천오백만 원에 굉장히 고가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, 이제 만 킬로도 안 된 이 신생아 같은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육천백오십만 원, 육천백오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. 우리 고객님들 지브이팔십 이렇게 옵션 짱짱이 넣어서 신차로 주문하실 분 계시면, 어, 이 차량 구입하시게 되면 무려 천사백만 원이나 이렇게 절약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니까, 어, 많이 많이 비교를 해보시고 후회하지 않는 합리적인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저희 왓차는 전국 최저가라는 이름으로 판매 후에 문제 여지가 있을 만한 차량들보다는 고객님들 구매 후에 백 퍼센트 만족해야 할 만한 아주 좋은 차만 엄선해서 리뷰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, 어, 또 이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뭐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저쪽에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